유리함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리함수 우리가 해야 될 건, 자, 유리식에 대한 함수를 만들 거예요. 자, 모든 함수는 x에서 y로의 대응을 함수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그때 대응되는 식에 따라서 우리 함수의 이름이 결정지어지는데, 유리함수는 바로 이 함수식이 유리식인, 즉 미지수가 분모에 있는, 미지수가 분모에 있는 식을 우리는 유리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함수를 접근할 때는 가장 먼저 일단 함수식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거기에 넣을 수 있는 정의역을 설정하고 그거에 따라서 나오게 되는 우리는 치역을 찾습니다. 자, 그러면 유리함수의 기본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유리함수는 fx, 우리 함수식을 먼저 설정을 해주면 분모가 미지수인 x분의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자, 그럼 분자에는 무엇이 들어가든, 자, 그럼 우리 일단은 a로 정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걸 우리는 유리함수의 기본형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x에 대한 정의역, 자, 이게 일단 식이었죠? 그럼 우리 정의역을 찾아볼까요? 정의역은 즉 넣을 수 있는 x값, 다시 말하면 거꾸로 생각하면 넣을 수 없는 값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자, 분모에는 분명히 넣을 수 없는 값이 존재합니다. 분모가 0이면 안 되기 때문에 x가 0이 아니다인, 그럼 어떤 수든 가능합니다. 이땐. 그리고 그때 나올 수 있는 치역은, 자, 분모에 0을 넣을 수 없어요. 그리고 a는 0이 아니겠죠. A가 0이라면 이 식은 유리함수의 의미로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마찬가지 치역 y는 절대로 무엇이 나올 수 없다. Y는 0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0이 아닌 모든 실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자, 따라서 함수식은 y는 x분의 a꼴, 그때의 정의역은 0이 아닌 모든 실수, 분모가 0이 될 수 없는, 그리고 치역은 식 전체의 값이 0이 될 수 없는 모든 실수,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래프의 유형을 한번 볼게요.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과 y축 위에 우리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Y는 x분의 우리 a가 1일 때를 한번 볼까요? X분의 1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본다면, 그래프 그리는 것은, 자, 어려워하지 말고 x자리에 적절한 숫자를 하나씩 넣어봅니다. X자리에 1을 넣었을 때, 그럼 1분의 1은 1이니까 대응되는 값 1,1, 2를 넣었을 때 y는 2분의 1의 값을 갖습니다. 따라서 2분의 1, 3을 넣으면 3분의 1을 갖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0과 1 사이에 있는 2분의 1이라는 값을 한번 넣어볼게요. 2분의 1을 넣으면 그 함수값은 역수로서 2가 될 것이고 3분의 1을 넣어주면 마찬가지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쭉 이어주면 되는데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어줍니다. 2분의 1보다 작을 때 점점점 이렇게 큰 값이 나오겠고 3보다 큰 숫자들을 쭉 넣어주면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이렇게 내려가는 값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음수를 넣을 수 있을까요? 네, 마이너스도 넣을 수 있을 거예요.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마이너스 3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3분의 1. 그럼 이 사이에 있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어줬을 때 우리는 2를 마이너스 2라는 값을 알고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쭉 이것도 역시 이어주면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어줍니다. 이게 바로 <clears throat> y는 x분의 1의 그래프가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지금 그래프를 보았더니 x가 0 이상일 때와 자, 0보다 크다일 때와 0보다 작다일 때 두 가지의 영역에서 그래프가 나눠져서 각각 나왔죠. 자, 그러면 하나를 더 해볼까요? Y는 x분의 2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1을 넣어주면 그때의 함수값은 2, 2를 넣었을 때 함수값은 1, 3을 넣어주면 3분의 2, 즉 1보다 작은 어떤 값. 그리고 2분의 1을 넣어줬을 때 그 값은 4가 되겠죠. 따라서 이것을 역시 쭉 부드럽게 연결을 해주면 이렇게 연결이 될 것입니다. 마이너스 1을 넣어줬을 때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4라는 어떤 값, 마이너스 4를 넣어주면 2분의 1이 되는 함수값을 가질 수 있겠다. 따라서 이것을 부드럽게 이어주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y는 x분의 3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1을 대입하면 역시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3, 3을 대입하면 1, 2를 대입하면 2분의 3, 즉 1.5 이렇게 되겠죠. 얘네들을 자, 이 찍은 점들을 부드럽게 곡선으로 이어볼게요. 이렇게 이어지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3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1. 따라서 이건 역시 쭉 이어줬을 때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그래프에서 여러 가지 특징을 뽑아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특징을 하나하나 한번 나열해 볼게요. 자, 첫 번째 특징, 어떤 특징을 갖습니까? 자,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정의역과 치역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정의역은 0이 될 수 없다. x는 0이 아닌 모든 실수. 자, 그것으로 하나 알 수 있는 건 보세요.
오케이. 자, x에 0을 넣을 수 없습니다. 즉, x가 0일 때, 즉 이 선에서의 함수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 치역은 y가 0이 아닌 모든 실수가 들어갑니다. 0이 아닌 모든 실수, 따라서 0이 아닌 모든 실수, 즉 y는 0의 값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즉 이렇게, 자, 지금 이 분홍색 선 위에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따라서 첫 번째 특징, 정의역과 치역을 찾을 수 있겠고, 정의역과 자, 거기에 치역을 찾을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정의역과 치역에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절대로 가질 수 없는 값, 즉 여기선 x equal 0으로 대변되는 x equal 0으로 대변되는 y축의 값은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다시 y equal 0으로 대변되는 x축은 함수값이, 이 함수가 만나는 값이 없다. 즉 그래프는 점점점 그 y축에 다가가기는 하지만 절대로 y축과 만나는 점은 생기지 않습니다. X축과 x축에 점점 다가가기는 하지만 x축과 만나는 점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걸 우리는 점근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점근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점근선은 자, 그래프가 점점 가까이 가는 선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또 절대로 가질 수 없는 값에 대한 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가질 수 없는 값에 대한 식입니다. 그것을 우린 바로 점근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따라서 자, 첫 번째 점근선은 x점근선, 즉 x equal 0이라고 하는 y축, 즉 x점근선과 y equal 0이라고 하는 y점근선을 갖습니다. 자, 두 번째 그래프를 그려보았더니 그래프는 항상 x가 양수, 즉 점근선을 기점으로 x가 양수일 때의 그래프와 x가 음수일 때의 그래프, x가 양수일 때의 그래프와 x가 음수일 때의 그래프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집니다. 보셨죠? 자, x가 양수일 때의 그래프, 즉 x점근선과 y점근선을 기준으로 해서 자, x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의 그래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징, 자, 지금 위에 있는 a가 0보다 큰 값을 넣었어요. X에 1을, a에 1을 넣었고 a에 2를 넣었고 a에 3을 넣었고, 자, 그렇게 a가 양수인 것을 넣었더니 따라서 x가 양수일 때는 y도 양수인 이쪽 1사분면에 그래프가 있고 x가 음수일 때 y도 음수인 3, 4분면에 그래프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a가 커지면 커질수록 a가 1에서 2로 3으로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어떤 값을 갖느냐? 바깥으로 더 멀어지는 값을 갖습니다. 다시 a가 커지면 커질수록 a가 양수일 때 a가 커질수록 그래프는 원점에서 밖으로 멀어지는 그래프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A가 커질수록 바깥으로 멀어지는 그래프가 되겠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a의 마이너스를 한번 넣어볼까요? A의 마이너스를 한번 넣어볼게요. Y는 마이너스 x분의 1의 그래프를 넣어주면 그것은 왼쪽에 있는, 자, 다시 오른쪽에 있었던 y분의 x분의 1의 그래프, 여기에 x가 대신 x가 마이너스 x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뭐의 대칭? Y축 대칭. 즉, 이 파란 그래프를 y축 대칭으로 그려주면 쭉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마찬가지 이쪽 왼쪽 3, 4분면에 있는 그래프는 y축 대칭을 시켜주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렇죠? 다시 a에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 y는 마이너스 x분의 2의 그래프. 그랬더니 방금 우리 a가 양수일 때의 그래프, y는 x분의 2의 그래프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것과 같은 식이다. 즉, 빨간 그래프의 y축 대칭 함수. 따라서 1, 4분면에 있는 그래프를 대칭 이동해주면 이렇게, 3, 4분면에 있는 것을 대칭 이동시켜주면 이렇게. 자, 그리고 하나 더 y는 마이너스 x분의 3의 그래프는, 자, 1, 4분면과 3, 4분면에 있는 식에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었습니다. 따라서 이 초록 그래프를 y축에 대칭시켜라. 1, 4분면에 있는 걸 대칭 이동시켜주면 이런 모양과 3, 4분면에 있는 그래프를 대칭 이동시켜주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두 번째 어떤 사실을 알 수 있게 되었냐면 a가 음수일 때는 2, 4분면과 4, 4분면의 그래프 두 개를 갖는 이렇게 한 쌍의 그래프를 갖는 식이 되겠다. 그리고 A가 음수일 때는 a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a가 작아질수록 원점에서 멀어집니다. 작아질수록 원점에서 멀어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유리함수는 일단 그래서 첫 번째 점근선을 갖는다라는 특징. 자, 점근선을 갖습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특징이에요. 그런데 정의역이 x가 0이 아닌 실수, 치역이 y가 0이 아닌 모든 실수일 때 점근선은 될 수 없는 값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정의역과 치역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바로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x equal 0과 나올 수 없는 값을 식으로 만든 바로 이것이 점근선이 됩니다. 이것이 점근선이 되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자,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지어주는 걸 우리는 A에 따라 그래프의 모양이 결정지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 A가 양수일 땐 일단 1사분면과 3사분면에 있는 그래프, 그리고 A가 커질수록 원점에서 밖으로 멀어진다. 또 하나, 자, A가 음수일 때는 2사분면과 4사분면에 있는 그래프, 그리고 A가 작아질수록 그럼 원점에서 훨씬 더 멀어지는 그래프가 되겠다. 여기까지 일단 간단하게 보면 여기까지 총 특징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추가적인 조건을 더 뽑아 볼게요. 자, 여기에는 그래프를 잠깐만 다시 지워주고, 자, 다시 지워주시고, 자, 그래프를 그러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 밑에 것도 다시 지울게요. 자, 한 번 더 그려주면 다시 한번 자, A가 y는 x분의 a에 대해서 a가 양수이면 따라서 1사분면과 3사분면에 이렇게 살짝 꼬부라진, 이렇게 살짝 완만한 그래프가 될 것이고, 그리고 자, a가 0보다 작을 때는 2사분면과 4사분면에 이렇게 똑같은 모양을 가지는 그래프를 갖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점근선을 갖고, 자, 정의역과 치역에 따라 점근선을 갖고, 그리고 a의 값에 따라서 그래프의 방향과 또 원점에서 얼만큼 멀어지는지의 모양이 결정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더 중요한 특징을 찾아볼게요. 여기서의 또 중요한 특징은 이 그래프는 자, 예를 들어서 이 그래프가 y equal x분의 1의 그래프였다고 한다면 x가 1일 때 1, 자, 1,1을 기준으로 자, 아래쪽 그래프와 왼쪽 그래프의 변화가 똑같습니다. 2일 때 2분의 1이 돼 이쪽 위쪽 그래프는 2분의 1일 때 2가 되는, 즉 변화비가 같은 대신 반비례로 변화비가 같은 반비례, 정확한 반비례 그래프가 돼요. 마찬가지 이쪽도 자, 3, 4분면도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 값을 기준으로 위쪽의 그래프와 아래쪽의 그래프의 변화비가 같습니다. 자, 그 얘기는 즉 1,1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 보았을 때, 따라서 y equal x라는 직선을 그려 보았을 때, 자, x분의 1의 그래프는 이 직선에 대해서 위와 아래가 서로 대칭인 대칭함수입니다. 자, 다시 이게 왜 쳐졌죠? 위와 아래와 아래가 대칭인 대칭함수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마찬가지로 자, y equal 마이너스 x의 그래프를 그린다면 y equal 마이너스 x라는 y equal x의 수직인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원점을 지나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를 그려준다면, 자, 이것은 서로 수직으로 만나겠다. 어머나? 자, 만나주겠다. 보세요. 지금 갑자기 다 없어졌네요. 자, 다시 한번 그려주면 이렇게 괜찮아요. 그냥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그리면 별로 큰 문제 없죠? 자, 보세요. 그래서 y equal x와 여러분 다시 한번 보라고 우리 기계가 선을 지워줘 봤나 봐요. 자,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에 대하여, 자, 여기가 수직일 때, 자, 이 직선에 대하여도 지금 y는 x분의 1의 그래프와 y는 x분의 1의 그래프와, 자, 위에 1, 4분면 그래프와 3, 4분면 그래프는 서로 양쪽이 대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a가 0보다 작은, 즉 우리 이 그래프를 마이너스 x분의 1이라고 예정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x분의 1의 그래프도 마찬가지 2, 4분면과 4, 4분면에 있는 이 그래프는 각각 y는 x에 대하여 대칭, 또 하나 y는 마이너스 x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걸 우리는 보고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지금 유리함수, 방금 봤던 이 유리함수들은 또 다른 특징, 정역과 치역이 나오고 점근선이 나오고 그 밖에 또 다른 특징, 어느 점을 지나고, 즉 점근선의 교점을 지납니다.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과 기울기가 1인 직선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즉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의 대칭인 대칭함수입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즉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파란 함수, 이 두 개의 파란 함수는 서로 또 점에 대하여 서로 양쪽이 같은 대칭함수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어디에 대칭이다? 점근선의 교점에 대칭입니다 라고 볼 수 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유리함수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한번 보세요. 자, y는 x분의 k의 그래프는 다음을 만족합니다. 자, 정역과 치역은 모두 0을 제외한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왜? 될 수 없는 값이 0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때 점근선은 x축과 y축. 따라서 점근선의 뜻은 뭐라고 얘기했죠? 될 수 없는 값이라고 얘기했어요. Y축, x는 0이 될 수 없으니 0을 넣을 수 없으니까 x equal 0이라고 하는 우리 이거의 이름을 x점근선이라고 할게요. X축이 아닌 x는으로 정리되고 있기 때문에 그럼 y는으로 정리되고 있는 이 점근선을 y점근선이라고 우리 이름을 지어볼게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k가 0보다 크면 1, 4분면과 3, 4분면 위에 있는 1, 4분면과 3, 4분면에 있는 그래프가 되고 k가 0보다 작으면 2, 4분면과 2, 4분면과 4, 4분면에 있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절대값 k가 클수록, 즉 k가 양수일 땐 큰 값일수록 k가 음수일 땐 작은 값일수록 전체적으로 절대값 k가 클수록 그래프는 원점에서 밖으로 멀어지게 됩니다. 역시 밖으로 멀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엔 대칭성에 대하여 원점 및 우리 이 원점은 무슨 점의 뜻이에요? 점근선의 교점이에요. 점근선의 교점이에요. 항상 원점이 아닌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대칭이고, 또 하나 그리고 y equal x와 y equal 마이너스 x에 대하여 대칭, 즉 점근선의 교점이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의 대칭인 직각쌍곡선이다. 직각쌍곡선이라는 건 서로 점근선이 수직으로 만나고 수직으로 만나고 거기에 따라서 양쪽에 곡선 두 개가 만들어지는, 그래서 직각쌍곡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걸 직각쌍곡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그래프는 1대1 대응함수예요.
자, 그래프가 두 개라서 헷갈릴 수는 있는데 한쪽 방향으로 쭉 증가하는, 즉 그래프 방향이 바뀌지 않는 한쪽 방향으로 쭉 증가하는, 말이 잘못됐네요. 자, x가 증가할 때, 다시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는, 즉 함수가 감소하는 한쪽 방향, x가 커질 때 y는 감소하는, x가 커질 때 y는 감소하는 감소함수이고, 자, 또는 뭐 2사분면과 4사분면에 있는 그래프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한쪽 방향으로 쭉 증가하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한다. 즉 한쪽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1대1 대응 함수입니다. 여기서 1대1 대응이 될 수 있는 건 정의역에 무엇을 정의하지 않았다? 0을 정의하지 않았고 공역에서도 마찬가지 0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정의역에 0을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공역 들어갈 수 있는 y값도 0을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1대1 대응함수가 될 수 있고 1대1 대응함수가 존재한다는 건 바로 역함수를 만들 수가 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또 하나, 자, y equal x에 대하여 대칭이므로, 자, 지금 y는 x분의 k의 그래프는 k가 양수이거나 음수이거나 상관없이 양수일 때는 1사분면과 3사분면, k가 음수일 때는 3사분면과 2사분면과 4사분면, 4사분면의 그래프로서 이것들은 y equal x에 대하여 대칭이에요. Y equal x에 대하여 대칭인 함수를 우리 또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를 했죠? 역함수라고 얘기를 했는데 y equal x에 대하여 대칭인 것을 역함수라고 얘기했는데 이것은 이 유리함수는 지금 현재 y는 x분의 k의 유리함수는 이 스스로 그래프 본체가 y equal x의 대칭이기 때문에 즉 역함수는 자기 자신이 됩니다. 이건 역함수 부분에서 우리 공부할 때 나왔습니다. 역함수가 자기 자신이다. 즉 이걸 기호화해주면 무슨 뜻이에요? Fx와 f 역함수가 같다. 또는 어떤 표현? F 합성 f가 바로 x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표현으로 표현될 수 있는 함수입니다. 자, 다 정리되셨나요? 자, 다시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평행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평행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평행이동하기 전에 일단 유리함수에 대한